상충입니다. 상충살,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자. 자, 사내 커플이라든지. 안녕하세요. 태극신녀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도 신축년 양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양띠는 신축년 소띠와 양띠는 상충입니다. 상충살. 상충살이 뭐예요? 서로 막 파괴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항상 어떻게 돼 있어요? 좀 조심하시고 좀 자중자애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 십팔 세 계미생 여러분, 경쟁이 심하긴 하지만 주어진 결과가 아주 뛰어나요. 재능의 결과도 뛰어나시고, 음, 예체능 쪽으로 진학을 하시면 좋은 결과가 이제 나오실 겁니다. 대학 쪽. 그 다음에 학문으로 인해서 스트레스가 많다. 분위기에 휩싸이지 말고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를 보시기 바랍니다. 자, 삼십 세 신미생 여러분, 어, 노력한 만큼 결실을 얻는다. 그러나 무리한 투자는 하지 말자. 자, 경쟁이 심하세요. 삼십 세 여러분들이. 그렇지만 경쟁이 심하지만은, 어, 술술 잘 풀리세요. 그러니까 내가 뭐 할 게 있다 그러면 겁내지 마시고 무조건 하십시오. 용기 내서. 음, 그리고 귀인의 도움도 계세요. 좋은 직장으로 간다. 직급이 상승한다. 내 이름이 올라간다. 예, 그게 명예상승이겠죠. 인정을 받는다. 그렇지만 교통사고가, 아, 그러니까 돌발 상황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거 좀 조심하시고 골절사고에 주의하시고, 예, 근데 같은 공간에서 일하시는 분들 있죠. 뭐 이렇게 사내 커플이라든지 아니면 내가 하는 일과 좀 연관이 되는 그런 가-, 같은 공간에서, 어, 솔로이신 분들은 인연을 찾을 수 있다 그러십니다. 자, 이해와 배려가 필요합니다. 사십이 세 기미생 여러분, 네, 귀인이 도와줍니다. 그러나 망신살이 있어요. 망신살이. 그러니까는, 음, 좀 도덕적이지 않은 일은 하지 마시고, 어, 욕심부리지를 말자. 우리 기미생 여러분들은 쓰는 돈도 많고 들어오는 돈도 많습니다. 어, 그리고, 어, 횡재수도 있어요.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굉장히 바쁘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사업 구상을 했던 분들이 실행으로 옮기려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 그러니까 철저한 준비하에 시작해라. 문서운은 별로 없습니다. 어, 그리고 사, 에, 시기 다툼, 그리고 또 사기 조심하고 손재수가 따르세요. 그 다음에 건전한 한 해를 보내라. 나쁜 짓 하지 말고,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시고, 또 대장 증후군 막 이런 거 있죠. 대장 쪽으로, 어, 좀 조심을 하시고 좀 확인을 하시고 건강검진 하시고, 또 우울증으로 많이 오실 수가 있어요. 우리 저기 양띠분들이 이제 경자년에는, 경자년에는 이제 원진이라서 힘들으셨고, 예, 소띠 해에는 신축년에는 또 상충이라 힘드실 거예요. 이해와 배려로 또 사십이 세 기미생 여러분들이 얼마나 힘드셨어요. 그죠? 어, 이번 연도에 참 힘드셨습니다. 우울증까지 오신 분들이 제가, 어, 상담하는 내내 많이 이제는 배워, 배웠는데 참 안타깝죠. 그러니까 내년에 이제 조금 더 화이팅 하시고 그 후년부터는 이제 어때요? 어깨에 날개를 다셔야 되죠? 네, 힘내세요. 음, 오십사 세 정미생 여러분, 창업, 부동산, 주식, 재물운의 변화가 심하게 나타난다. 그 다음에 무리한 욕심을 하지 마라. 새로운 직장의 변화, 네, 주변 사람들을 활용해라. 그 다음에 묵혀두었던 부동산이 움직인다. 내가 팔고 싶어도 내가 원하는 가격에 못 파는 경우가 많았었죠. 또 코로나로도 인한 그런 영향도 있었지만, 그러나 이번 신축년에는 내가 생각했던 대로 그 가격을 다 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또 오십사 세 여러분들은 좀 운이 좋다. 그리고 오십사 세 정미생 여러분들 음력 십일월 안쪽으로 움직여라. 그 대신에 어 좀 이렇게 아무렇게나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준비하신 분들에 의해서 철저하게 하셔야겠죠. 근데 배우자와 이성, 이성 간에 좀 갈등이 심하다. 그러니까 좀 싸우지 마시고 서로 이뻐라 이뻐라 해주시고, 그 좀, 좀 뭐예요? 내가 좀 손해본다는 생각으로 어, 이기려고, 이겨먹으려고 하지 말고, 네, 사랑으로서 좀 잘 다스리기 바랍니다. 육십육 세 을미생 여러분, 문서의 변동이 생긴다. 심혈관 질환, 퇴행성 관절염, 또 몸에 칼을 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또 건전, 건강하신 분들은 어, 시간 나실 때 손주분들과 아니면 혼자 뭐 친구분들과 병원 있죠? 병원 요즘은 그 코로나 때문에 면회도 못 가시잖아요. 그러니까는 그 가까운 동네 병원이라도 마스크 쓰시고 한번 이렇게 나가 들어갔다 오는 것도 액땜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좀 피해 가시면 도 좋습니다. 자, 배우자의 소중함을 얻을 수 있는, 알 수 있는 한 해다. 얼마나 중요하고 소중한지, 네, 좋은 기회죠. 네, 서로 이제는 확인하시고 좋은 관계 유대하시기 바랍니다. 행복하셔야죠. 그리고 사람에게 베풀고 챙겨라. 어, 우리 이제 양띠 여러분들은 음, 이제 신축년 한 해만 조금 자중자애 하시고 좀 힘을 내시면 그 후년부터는 좀 괜찮은, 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좋은 이제 한 해예요. 여러분들 이제 힘내시고, 어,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음, 태극신녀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다음 띠에서 안녕히 계세요.